안녕하십니까, 텃밭할매입니다. 오늘은요, 시금치하고 갓을 심으려고 나왔습니다. 이건 청갓인데요. 청갓씨가 많이 남은 줄 알았더니 조금밖에 없네요. 그래도 뭐 김장할 거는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 땅다리 시금치인데요. 이거는 이제 월동 시금치라고 그래가지고 이 밑둥이가 붉은 빛이 나야지만 달짝지근하니 맛있는 시금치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시금치하고 이 가시를 뿌려볼까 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이 씨 뿌릴 때요, 제가 몇 년 동안 이렇게 씨 뿌릴 때마다 설명을 드렸지만 또 이제 새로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서 씨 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손에 이만큼 쥐고요. 요 두 번째 손가락은 피고요. 이 엄지손으로는 이 씨가 이쪽으로 못 나가게 이렇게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 개 손가락으로는 여기를 잡고서 요걸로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조금 나오게 하려면 이제 얘를 살짝만 쥐어주고요. 또 조금 더 많이 나오게 하려면 얘를 이제 조금 더 피고요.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조금 나오고 많이 나오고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제 이 손가락은 펴야 돼요. 그래야지 일로 이제 빠져나가죠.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뿌리면 됩니다. 그러면 씨가 골고루 떨어지는 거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 손가락을 펴고, 그러니까 구멍을 살짝 내주는 거죠. 여기로 이제 구멍을 살짝 내주는 거죠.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뿌리면 얘가 골고루 떨어집니다. 지금 여기 떨어진 거 보이시죠? 빨간색. 이렇듯이 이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뿌리면 골고루 떨어집니다. 그래갖고 너무 배도 솎아내야 되기 힘드니까요. 뭐 시금치야 크는 대로 이렇게 따다가 먹으면 되기야 되지만, 이제 다른 씨앗 같은 경우는 너무 배도 솎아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는 적당히 뿌려지기 때문에 적당히 나서 골고루 나니까 좋습니다.
네, 이제 씨 다 뿌렸고요. 이 차광망을 꼭 덮어줘야 되겠더라고요. 까치가 와서 이 작은 씨앗들은 다 파먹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시금치는 한 일주일, 뭐 늦게는 10일 정도 걸려야 싹이 나오거든요. 저쪽에 갓은 한 4, 5일이면 나와요. 근데 이 시금치는 늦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밭에 이제 매일 오시는 분들은 이제 한 4, 5일 있다가 이렇게 걷어 보시고 싹이 나오면 이거 이제 걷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까치가 와서 그냥 다 후벼 파놓고 다 먹더라고요. 오늘은 시금치하고 갓을 뿌렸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날 되세요.